실수 에이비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근데 여러분, 이거는 뭐 쫄리게 생겼는데 진짜 별거 아닌 게 얘네가 지금 이 x랑 y의 비가 같기 때문에 기울기가 당연히 같잖아요. 기울기가 같고 거리 구하라. 그럼 이제 기울기가 같은 직선에서 거리 구하는 거야. 뭐 사실상 뭐 어디에서 점직선 거리, 어, 아무 점에서 점직선 거리, 아무 점에서 점직선 거리 해도 답이 나옵니다. 맞죠? 그래서 뭐, 뭐 하지? 여기서 아무 점 잡자. 자, 이 직선 위의 아무 점 x 영 넣을까? 자, x 영 집어넣으면 by는 일. 그러니까 영, b분의 일이라는 점을 잡을 수 있잖아요. 그치? 그럼 우리는 이제 뭐 할 거다? 이 위의 점, 뭐 얘라고 칩시다. 얘랑, 자, 이제 이거, 그냥 얘겠죠? 이 거리를 구하면 끝난다. 그러니까 얘네 거리 구하겠다. 자, 삼 넘길게요. 요렇게. 거리 구해요, 이거. 자, 그럼 루트 a 제곱 플러스 b 제곱분의, 자, 그 다음에 영 넣고 b분의 일 넣으면은 일, 영, 일 이렇게 되잖아. 영 넣고 b분의 일 넣고 영 넣고 b분의 일 넣으면 일. 그러니까 일 빼기 삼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. 그럼 얘는 절대값이니까 이고, 그 다음에 이거 여기 있네. 사라며 이거. 루트 사. 그러면 이분의 이잖아요. 그러니까 답이 그냥 일인 거지. 그치? 엄청 쉽죠?